안녕하세요. 김성묵 전문예보 분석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세계 날씨에 영향을 주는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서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여름철 우리나라에 폭염이 찾아오는 경우에도 뉴스를 통해 엘니뇨가 종종 언급되기도 합니다. 먼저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니뇨의 경우 적도 부근 동태평양과 중앙태평양의 바닷물 온도가 높은 상태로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을 말하고요. 반대로 라니냐의 경우에는 이곳의 수온이 평년보다 낮은 상태로 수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엘니뇨와 라니냐는 2년에서 7년 주기의 불규칙한 주기를 가지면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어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적도 부근 동태평양에 위치하고 있는 페루 연안에서는 보통 바닷속 차가운 물이 해수면 쪽으로 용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용승류에는 물고기들의 식량원이 되는 영양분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 지역 어민들은 차가운 물이 용승하는 연안에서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정 시기가 되면 차가운 물의 용승이 약해지고 따뜻한 물이 머물게 되면서 물고기가 잘 잡히지 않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이 주로 크리스마스 전후로 발생하게 되면서 이곳 어민들은 고기를 잡으러 나가지 않고 이 기간에 축제를 열었다고 합니다. 이 같은 크리스마스 무렵 지역 풍습의 영향으로 이러한 현상을 아기 예수 또는 남자아이를 뜻하는 스페인어인 엘니뇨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엘니뇨와는 반대로 특정 기간 동안 페루 연안으로 차가운 해수가 평소보다 오히려 강하게 용승해서 유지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런 현상은 남자아이를 뜻하는 엘니뇨의 반대말인 여자아이를 뜻하는 스페인어인 라니냐로 부르게 되었습니다. 엘니뇨와 라니냐는 사실 오래전부터 등장한 현상이지만 최근에 과학적으로 많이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기상학적으로 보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적도 부근에는 북반구의 경우에는 북동무역풍이, 남반구의 경우에는 남동무역풍이 불기 때문에 적도 태평양상으로는 동에서 서로 부는 편동풍, 즉 무역풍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런 무역풍을 타고 태평양의 따뜻한 표층해수는 서쪽으로 밀려가게 되고, 이 때문에 동태평양 적도 부근에서는 수심 200에서 1000m 깊이로부터 차가운 해수가 용승해서 표층 해수가 빠져나간 자리를 메우게 됩니다. 이에 따라 따뜻한 해수와 바람이 모여드는 서태평양 부근 상공으로는 상승기류가 형성돼서 구름이 발달하기 좋은 여건이 마련되고 온난 습윤한 기후가 나타나게 되고요. 반대로 차가운 해수가 용승하는 동태평양 부근에서는 한랭습윤한 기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러한데요.
어떤 연유 해석은 이 평동풍이 약해지게 되면 이 바람을 타고 서태평양으로 이동하던 따뜻한 해수의 이동이 느려지게 되고 이에 따라 그림과 같이 기류의 상승으로 구름대가 만들어지는 지역이 서태평양이 아닌 중앙태평양 내지 동태평양 부근으로 형성이 되고 호주와 필리핀 같은 서태평양 지역에서는 오히려 가뭄이, 동태평양 지역에서 페루나 칠레 같은 곳에서는 홍수와 같은 기상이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수개월 지속될 때 우리는 엘니뇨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라니냐의 경우에는 평상시 불고 있는 무역풍의 강도가 오히려 더 강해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동풍에 실려 이동하는 표층해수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서 페루 연안 부근에서는 차가운 해수의 형성이 더 강해지게 됩니다. 적도 서태평양 부근에서의 상승기류 역시 강화되면서 서태평양 부근으로는 장마와 같이 지속적인 강수 현상이 나타나는 반면 동태평양 부근에서는 날씨가 보다 한랭 건조해지면서 가뭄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엘니뇨와 라니냐를 어떻게 판단하는 것일까요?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적도 태평양상의 특정 구역을 정해두고 일정 기준을 두고 엘니뇨와 라니냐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위도로는 남위 5도부터 북위 5도 사이, 경도로는 서경 170도로부터 동경 120도 구역을 니뇨 3.4 구역으로 정해두고 이 엘니뇨 감시 구역에서의 3개월 평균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0.5도 높은 상태로 5개월 이상 지속될 때 엘니뇨, 반대로 평년보다 0.5도 이상 낮은 상태로 5개월 이상 지속될 때 라니냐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엘니뇨 시기의 평균 해수면 온도를 30년간의 평년 해수면 온도와 비교해보면 그림과 같이 적도 동태평양상의 수온이 평년보다 매우 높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라니냐 시기의 해수면 온도의 경우에는 같은 지역의 수온이 평년보다 낮은 온도 분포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엘니뇨와 라니냐는 적도 태평양상에서 나타나는 수온 변화이지만 이 영향은 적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엘니뇨의 경우 중태평양과 동태평양 부근으로 온난 다습해지기 때문에 페루와 같은 남아메리카 지역에서는 비가 많이 오게 되고 반대로 평소 비가 많이 오던 서태평양 지역은 건조해져서 필리핀, 인도네시아, 오스트레일리아 등의 가뭄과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라니냐의 경우도 엘니뇨와 마찬가지로 세계 곳곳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건조해지는 남아메리카에는 가뭄이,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등 서태평양 지역에서는 극심한 장마가, 북미 북부에는 강추위, 중남부에는 심한 가뭄이 찾아오는 등 극단적인 날씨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바다인 태평양에서 일어나는 수온의 변화가 전 세계 기상변화를 몰고 올 수 있다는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시각을 좀 더 넓힐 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